자, 이번 시간은 별의 물리량 중에서 색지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색지수는 color index라고 해서 어, 색깔에 따라서 구분되어지는 수를 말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음, 빛을 분광을 하면 이렇게 눈에 보이는 색깔은 어, 굴절률이 큰 보라색과 또 굴절률이 작은 빨간색으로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쭉 나열되는 연속 스펙트럼 무지개가 쫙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 어, 눈에 보이지 않는 빛들도 많죠. 전자기파에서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을 제외한 빨간색 밖에 있다 해서 적외선부터 마이크로파, 전파까지, 그리고 보라색 밖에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자외선부터 X선, 감마선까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 전자기파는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가 큽니다. 어, 그래서 보라색이 빨간색보다 가시광선 안에 있는 빛 중에서는 에너지가 크다고 알면 됩니다. 자, 그런데 별을 자세히 보면 음, 이렇게 가시광선 보라색과 빨간색으로 쭉 이어져 있는 가시광선이 어, 별의 표면 온도에 따라서 그 가시광선에서 어, 센 색깔이 다릅니다. 자, 요걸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음, 육천 케이 정도 되는 별은 흑체 복사가 어, 육천 케이와 거의 비슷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이 있다면 지금은 노란색이 가장 세게 나타나죠. 자, 그런데 오천 케이인 별은 주황색 부분, 약 붉은색 부분이 가장 세고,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보라색입니다. 그리고 사천 케이는 이렇게 또 빨간색이 가장 세고, 그 다음에 노란색, 보라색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표면 온도가 높을수록 어, 점점 어, 피크를 이루는 가시광에서 가장 어, 에너지, 가장 양이 많은 그 색깔이 점점 빨간색에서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어, 빈의 변이 법칙이라고 나와 있는데, 음, 쉽게 얘기하면 어, 온도가 높을수록 최대가 되는 파장은 짧아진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C는 상수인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구분될 수 있고, 어, 우리가 그냥 정량적으로 아니고 그냥 대략적인 개형만 알게 된다면, 알게 된다면 우리가 어, 온도가 높은 별일수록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어, 에너지가 큰 이제 보라색 쪽으로 어, 그 피크가 점점점 간다라고 알아도 되고, 빈의 변협칙을 우리가 정확히 알고자 하면 자, 요런 이제 식이 성립하는데, 여기서 보면 뒤에는 음, 미터 곱하기 K라는 절대 온도 어, 단위가 붙습니다. 이 상수는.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T가 만약에 태양 같은 경우 약 육천 케이니까 육천 케이를 넣으면 자, 어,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미터는 어, 센티미터다, 그죠? 그리고 K, K 날아가면 육천분의 약 요걸 삼으로 볼 수 있겠죠. 이 점 팔이니까 약 삼으로 보면 또 천분의 일 되니까 센티미터의 천분의 일은 마이크로미터죠. 마이크로미터. 그래서 우리가 육분의 삼 마이크로미터가 됩니다. 그러면 얼마냐? 약 영 점 오 마이크로미터가 어, 피크인 어, 값이라는 거겠죠. 피크인 파장. 그게 바로 우리가 이제 어, 태양이 어, 가장 어, 최대값을 내는 파장이 얼마냐, 이렇게 우리가 빈의 법칙으로 알 수 있는 거고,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여기에 있는 어, 파장을 보면 음, 여기는 이제 옹스트롬이죠. 옹스트롬이면 이게 약 어, 영 점 오쯤 되는 마이크로미터쯤 되는 값을 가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어, 파장이 온도가 높은 별일수록 최대 파장은 짧아진다. 즉 피크 값은 점점점 어, 자외선 쪽에 가까워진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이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슈테판 볼츠만 법칙이다. 그죠? 아래에 있는 면적이 어, 전체 광도 또는 어, 단위 면적당 단위 시간당 에너지의 개념으로 어, 나타나집니다. 만약에 거리가 같다면 이 아래 면적은 광도가 되는 것이고, 다르다면 그냥 어, 측정되는 단위 면적당 단위 시간당 에너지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본격적으로 색지수를 알아보면, 자, 여기 있는 세 개의 별이 있습니다. 자, 세 개의 별을 보면 어, 가시광선에서 요 별은 온도가 낮아서 아까 말했지만 피크가 빨간색 쪽에 있죠. 그 다음에 요 별은 온도가 세 개 중에는 가운데라서 여기 온도 어, 파장이 초록색 쪽에 피크가 있습니다. 요 별은 어, 온도가 높아서 피크가 보라색을 넘어간 자외선 영역이 있죠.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비내 법, 변이 법칙처럼 어, 온도가 높은 별일수록 어, 람다 max 값은 파장이 더 짧은 쪽에 위치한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비내 변이 법칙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거를 우리가 색지수에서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금방 봤던 것처럼 색지수를 우리가 이제 이해하려면 어, 유비브이라는 어, 필터를 이해해야 됩니다. 자, U 필터는 ultraviolet 해서 가시광선에서의 이제 필터가 아니라 자외선에서의 필터입니다. 그래서 가시광선은 하나도 없죠. 거의 없죠. 조금 있으면 조금. B 필터는 우리가 알고 있는 blue 필터입니다. Blue 필터. 가시광선에서의 보라색과 파란색에 이렇게 포함하는 필터입니다. 그 다음에 V 필터는 visible이라고 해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눈에 사람 눈이 가장 이제 어, 사람 눈과 가장 비슷한 필터라고 해서 V 필터, visible 필터라고 하는데 이렇게 V 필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필터를 이렇게 이제 필터 그림인데 이게 이제 유비브이 필터입니다. 요거는 이제 레드 필터와 요거는 적외선 필터인데 우리가 알 것은 요거만 알면 됩니다. 유비브이. 그 중에서 비브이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B 필터로 찍고 U 필터로 찍으면 우리가 자, B 필터로만 찍으면 가, 어, 가시광선 중에서 보라색과 파란색만 찍힙니다. 그리고 V 필터로 찍으면 파란색과 초록색만 거의 찍히고 빨간색은 거의 안 찍히죠. 보라색도 안 찍힙니다. 이렇게 특정 필터를 사용하면 가시광선 중에서 특정 파장의 색만 찍힌다는 겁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그렇게 해서 촬영한 어, 별빛의 등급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보통 우리가 겉보기 등급은 M이죠. 근데 엠비라고 하면 B 필터로 찍은 음, 등급을 이야기하고, 엠브이로 얘기하면 V 필터로, V 필터로 찍은 어, 등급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B 필터와 V 필터의 특징을 이해한 다음에 실제로 한번 별에서의 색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말했던 B필터와 V필터로 찍으면, 자, A별과 B별은 누가 더 표면 온도가 높죠? 어, max 값이 파장이 짧은 쪽에 있는, 요게 이제 파장이 음, 긴 쪽입니다. 그래서 A별이 더 고온인 걸 알 수 있겠죠. A별이 더 표면 온도가 높습니다. B별이 표면 온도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자, 그러면 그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 max, 그러니까 람다 max 값이 파장이 짧은 쪽에 있기 때문에 고온인 별이고 저온인 별이죠. 자, 그러면 A별을 보겠습니다. B필터로 찍은 A별의 겉보기 등급은 어, 대략적으로 이 면적과 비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A별을 V필터로 찍으면 역시나 요 부분만 촬영됩니다. 그러면 A별의 경우에, 별 A의 경우에 우리가 엠비 빼기 엠브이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B가 더 밝게 찍히죠. 밝게 찍히니까 이 우리가 어, 등급이 더 낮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V필터로 찍은 게 더 어두우니까 등급이 더 크죠. 그래서 우리가 어, 별 A에 어, 엠비 빼기 엠브이 한, 이게 바로 색지수입니다. 엠비 빼기 엠브이 한 값은 어떻게 되나죠? 어떻게 되죠? 이거는 마이너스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의 필터로 찍은 겉보기 등급의 어, 차를 이용해서 색지수라는 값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B별 볼까요? 별 B는 엠비 빼기 엠브이 하면, 자, 엠비가 이제 요거입니다. 요거, 요 면적, 요 면적이겠죠. 빼기 엠브이 하면 누가 더 면적이 넓죠? 엠브이가 면적이 넓습니다. 요 B에 대한 값이기 때문에, 아래 면적이기 때문에. 그러면 엠비보다 엠브이가 더, 어, 더 밝게 찍히니까 등급은 더 작겠죠. 그래서 엠브이가 엠비보다 등급은 더 작게 됩니다. 그러면 엠비 빼기 엠브이 하면 플러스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베가라는 별은 색지수가 정확히 영입니다. 즉, 어, 베가라는 별은 예를 들어서 요렇게 찍히기 때문에 요 면적과 요 면적이 정확히 같아서 색지수는 영 점 영이 됩니다. 그러면 어, 베가보다, 베가는 표면 온도가 약 만 케이쯤 됩니다. 베가보다 더 온도가 높은, 표면 온도가 높은 별은 색지수가 마이너스가 되고, 그 다음에 베가보다 색지수가 더, 어, 베가보다 표면 온도가 낮은 별은 색지수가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표면 온도에 따라서 색지수로 표면 온도를 이제 대응해서 표시할 수가 있는데, 요 이제 에이치알도를 보면 밑에 보면, 어, 에이 제로, 베가같이 에이 제로인 별은 영 점 영이죠. 그 다음 태양같이 지 투쯤 되는 별은 플러스 영 점 오보다 조금 더 큰 값을 갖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가 높은 별은 이게 삼만 케이에 해당하는 별은 약, 어, 색지수가 마이너스 한 영 점 사쯤 되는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 에이치알도에서 가로축을, 어, 색, 어, 보통 우리가, 어, 분광형이나 또는 표면 온도를 썼지만 색지수로 쓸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에이치알도에서 세로축은, 어, 절대 등급 또는 여기 있는 광도, 어, 태양에 대한 광도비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색지수가, 어, 표면 온도를, 별의 표면 온도를 대신하거나 또는, 어, 분광형을 대신하는 형태로 사용되어진다는 정도를 알면, 어, 다양한, 어, 과제를 해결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어, 그런 원리를 정확히 이해해서 색지수를 이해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